오늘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9월 15일 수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저랑 또 이렇게 같이 미국 뉴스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신 김에 밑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최고고요. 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그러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 먼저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코로나 바이러스 미쳤습니다. <laughs> 미쳤어요. 예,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가 와 2650명 나왔습니다. 어제 단 하루 2650명 나왔어요. 와, 너무나 지금 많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 또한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와가지고 16만 명 나왔습니다. 16만 명. 예, 미쳤어요, 지금. 예, 미쳤어요. 미국은 어쨌든 간에 코로나 바이러스 총 감염자들 수는 4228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총수는 68만 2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뉴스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미국은 또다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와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들 수가 예전에 가장 심각했었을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점을 찍었을 때랑 지금 비슷하게 나오려고 하고 있다. 네, 거의 근접치까지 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 1월달, 네, 지난 12월달하고 1월달이 미국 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심각했었을 때거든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들 수 거의 20만 명씩 나오고, 네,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 이제 2,000명 이상씩, 뭐 3,000명 이상씩도 나오고, 거의 4,000명까지, 예, 하루에요. 하루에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가 거의 4,000명까지 나왔었거든요. 네, 4,000명을 넘어서지는 않은 것 같은데 거의 4,000명까지 나왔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2,650명? 엄청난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들 수 16만 명? 네, 미쳤습니다. 예, 거의 지금 1월 달에 나왔던 그런 수준까지 지금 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많이 걸리고 있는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만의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다라는 그런 뉴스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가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라고 계속 뉴스에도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정부에서도 독촉을 하는 거죠. 백신 좀 <laughs> 접종을 하라고. 지금 옆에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막 죽어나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예, 뉴욕에서는 의료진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의무화를 하자마자 바로 법원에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법원에 고발을 해가지고 그래서 재판이 나왔다고 하는데, 뉴욕에 있는 연방 법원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의료진한테 의무화하는 것을 당장 중지하라 라고 그렇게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네, 일시 지금 중지가 됐다고 해요. 네, 의료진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의무화하는 거. 왜냐하면은 그것은 위헌이라고 합니다. 예외적 면제를 인정을 하지 않아 가지고 그것은 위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의무화하는 거 잠시 일시 지금 중단을 하라라고 그렇게 법원에서 명령을 내렸다고 하네요. 이것을 보고 의료협회 있잖아요. 미국 의학협회에서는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판례를 지금 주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비판을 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미국 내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걸로 고발을 할 것 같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피하려고 똑같은 방법을 쓸 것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미국인들 500명 중 1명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들 수가 나오고 있어요. 2650명, 어제 단 하루 미쳤죠. 예전에 1월 달에 굉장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했었을 때 그때만큼 거의 금저치까지 지금 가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해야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률이 11배 정도 내려간다고 하니까 빨리 가서 접종을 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이 60%밖에 되지 않아요. 네, 61%인가 62%인가. 그러니까 로우 60%대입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미국은 굉장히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많이 나오냐라고 그렇게 댓글을 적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처음에만 엄청나게 많이 접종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현 상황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하고 있지 않아요. 미국 인구가 대략 뭐 3억 3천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그 중에 8천만 명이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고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뭐 거의 지금 뭐 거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거의 뭐 3분의 1, 뭐 30% 정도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지금 접종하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그리고 접종률도 보면은 60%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했다고 하니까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 80% 이상이 돼야지 집단 면역을 이뤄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률을 낮출 수가 있거든요. 네, 제발 좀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서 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 민간 기업들 CEO랑 이제 만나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의무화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민간 기업이라고 하면은 뭐 마이크로소프트, 월그린스, 뭐 디즈니, 이런 대기업들, 민간 대기업들이죠. 민간 대기업들, 이런 기업들 CEO를 만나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의무화 좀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 화이자 회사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연구를 한 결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화이자 거를 접종한 뒤로부터 2개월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면역력이 6%씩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스터샷 3차 백신은 접종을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강조 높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스터샷을 접종을 하게 되면은 다시 면역력이 95%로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임상을 해본 결과 이 3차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한다고 해도 부작용은 그냥 2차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했었을 때랑 비슷하다. 뭐 고열이 날 수가 있고, 그리고 팔이 뻐근을 할 수가 있고, 머리가 아플 수 있고, 그렇게 하루 정도 그렇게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뭐 또 다른 더 심각한 코로나 바이러스 부작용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스터샷을 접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접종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부작용은 그냥 1, 2차 때랑 비슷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 내에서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스터샷이 접종을 하라고 먼저 얘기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스터샷 접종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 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이 대략 한 61%, 62% 정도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칠레 있지 않습니까? 네, 칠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이 자그마치 87%라고 합니다. 87%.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것은 칠레 정부가 굉장히 발빠르게 나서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확보를 잘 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네, 그러면서 칠레는 다른 남미 국가들과 다르게 가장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확보도 하고 그리고 접종도 굉장히 많이 한 나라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칠레에서는 아마도 이제 다음 주부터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시작을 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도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더 많이 해가지고 이 감염자들 수 그리고 사망자들 수가 특히 이 사망자들 수를 좀 많이 좀 낮췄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그리고 미국도 이제 아마 다음 달쯤이면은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 많은 미국 국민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할 수가 있겠죠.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 확진자들 수 내려가는 그런 날이 있기를 바라보면서, 그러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뒤로 하고 이제 다른 뉴스를 보게 되면은 어제 이 캘리포니아의 뉴섬 주지사 소환 그 투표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역시나 뉴섬 주지사 리콜 이 투표 조사를 해본 결과 리콜 하는 거 반대하는 표가 훨씬 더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대략 한 66% 정도의 사람들이 뉴섬 주지사 리콜 하는 거 반대한다라고 그렇게 투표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뉴섬 주지사 리콜 하는 거 찬성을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사람들은 대략 한 35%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로써 캘리포니아 뉴섬 주지사는 계속 주지사로 남아 있을 수 있다고 뉴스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보스턴은 200년 만에, 자그마치 200년 만에 최초로 아마 시장이 여성분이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스턴 시장 이제 예비 선거를 하는데 후보가 두 명이 나왔는데 한 분은 대만계 여성이라고 하고요. 대만계 미국인, 그리고 한 분은 아랍 폴란드계 미국인 여성이라고 합니다. 두 분 다 여성이어가지고 분명히 보스턴 시장은 여성분이 나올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것은 사상 최초이며 200년 만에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뉴욕 브루클린 이 지하철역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한 남성이 이 에스칼레이터 있지 않습니까? 이 에스칼레이터, 역에서 이 에스칼레이터를 타려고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나 봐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성이 있으니까 excuse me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피해가지고 이제 좀 여성을 쳤나 봅니다. 네, 쳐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런데 이 여성이 이게 자신을 쳤으니까 excuse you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미국에 사시는 분들이면 많이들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네, excuse me라고 얘기를 해야지 라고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죠. 그냥 막 지나가면은 저도 그런 거를 당한 적이 있는데, 그런데 그거를 당하면은 좀 기분이 나쁘긴 나빠요. 한편으로 보면은 제가 잘못한 것도 있기는 있지만, 그런데 이렇게 막고 있어서 이렇게 피해서 갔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피해서 갔는데도 불구하고 뭐 excuse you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얄밉게 얘기를 하거든요. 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어쨌든 간에 어제 있었던 일은 이 남성이 완전히 잘못했어요. 이 남성이 또 뚜껑이 열려가지고 열받아가지고 excuse you 하면서 이렇게 뒤돌아 봐가지고 바로 발로 뻥 찼다고 합니다. 에스칼레이터에서 여성을 뒤돌아서 발로 뻥 차니까 이 여성이 계단을 굴러가지고 밑에 끝까지 굴러서 내려가더라고요. 이게 영상에 찍혀가지고 역시 이 지하철역 아니다 보니까 CCTV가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이 영상이 다 찍혔습니다. 다 찍혀서 저도 지금 보고 왔는데 여성 발로 뻥 맞아서 엄청나게 떨어졌더라고요. 막 굴러 떨어져가지고 이것을 바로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 지금 뉴욕 경찰이 이 영상을 공개를 하면서 이 공개 수배를 지금 이 남성을 때렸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남성이 잘못한 거죠. 분명히 이 남성이 잘못한 건데, 그런데 예, 여성이 뭐 excuse you 이렇게 얘기한 것은 뭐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상대방한테 기분 나쁘게 네, 얘기 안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예, 아마도 이 남성도 열받아가지고 그렇게 한 것 같은데 분명히 이 남성이 100% 잘못했습니다. 예, 100% 잘못했는데 그런데 그 excuse you 저도 많이 당해봐가지고 예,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좀 내성적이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또 크게 안 하거든요. 네, excuse me 하고 저는 이렇게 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excuse you를 못 듣는 사람이 저한테 excuse you 이렇게 얘기를 좀 강하게 할 때가 있었어요. 네, 그때 굉장히 짜증나긴 했지만 저는 뭐 또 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고 그냥 갔죠. 이러고 그냥 갔죠. 뭐 어쨌든 간에 이 남성이 100% 잘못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에스칼레이터에서 그 여성을 발로 그렇게 뻥 차는지 와, 심각하게 차더라고요. 발로 뻥 차. 어쨌든 이 뉴욕 지금 경찰은 이 남성을 지금 공개 수배를 내려가지고 계속 추적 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9/11 얼마 전이죠. 이제 4일 전인데 9월 11일 날 이 스피릿이라는 저가 항공기가 있습니다. 이 비행기 안에서 어느 한 백인 여성이 이렇게 뭐 복도를 가던가 아니면 복도에 이렇게 있었나? 그렇게 있었는데 어느 한 아시아계 노인분이 이 여성의 다리를 쳤다고 합니다. 쳐가지고 이 여성이 열받아가지고 백인 여성이라고 하는데 아시아계 이제 노인분한테 욕설을 막 하면서 막 쏘아 붙였다고 해요. 그런데 그것을 본 옆에 있던 어느 한 20대 흑인 여성이 이 여성한테 가가지고 좀 제지를 했다고 합니다. 제지를 하니까 갑자기 이 백인 여성이 열받아가지고 이게 딱 뒤돌아보니까 어느 한 흑인 여성이 히잡을 쓰고 있었대요. 히잡을 쓰고 있어가지고 아니 너는 이 중동 테러리스트 뭐 이슬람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하면서 욕설을 막 쏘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흑인 히잡을 쓴 여성이 20대라고 하는데 바로 카메라를 꺼내 들어가지고 그 장면을 녹화를 하려고 녹화를 딱 하는 순간 또 이 백인 여성이 주먹질을 막 해대면서 왜 영상을 찍냐고 막 이렇게 막 손을 막 때리고 난리를 쳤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나중에 경찰이 와가지고 이 여성을 잡아갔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 스피릿 항공사에서는 어떻게 됐던지 간에 이렇게 인종차별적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폭력을 저지른 이 여성에 대해서는 절대 우리 항공사에는 비행기를 타지 못하게 그렇게 조치를 했다. 블랙리스트에 올렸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 정보 당국이 알카에다가 아마도 1년에서 2년 사이에 힘을 더 쌓아가지고 미국을 공격할 힘을 기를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쩌면은 1년 아니면 2년 뒤에 미국 내에서도 어쩌면은 테러가 또다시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뉴욕 브로드웨이에서는 드디어 극장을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개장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극장에 가려고 모이고 뭐 줄 서 있고 그랬다고 해요. 그런데 뮤지컬 극장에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했다라는 접종증이 있어야지만 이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브로드웨이 극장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터진 뒤로부터 18개월 만에 드디어 이제 전면 다 개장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허리케인 니콜라스라고 해가지고 얼마 전에 텍사스로 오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허리케인이 이제 텍사스를 이렇게 상륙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뭐 그렇게 엄청난 피해를 뭐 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뭐 어쨌든 간에 텍사스 여러 지역에서 뭐 홍수도 일어난 곳도 있고 뭐 지붕도 날아간 곳도 있고 이렇게 피해는 있었다고 하는데 뭐 루이지애나 때처럼 그렇게 심각한 피해는 아니었었던 걸로 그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LA시에서는 이 홈리스 이 encampment 있잖아요. 텐트를 치고 이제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텐트를 철거를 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이 통과가 돼가지고 이제 곧 LA시에 있는 모든 홈리스들의 이제 텐트들이 철거가 시작이 될 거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그 수많은 홈리스들을 또 어디에다가 놔둘 것인지 굉장히 또 걱정이 되기는 하네요. 네, 홈리스 지금 미국 전역에 있는 그 대도시들에서 어마무시하게 생겨나고 있습니다. 노숙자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각 도시들마다 지금 미국에서 난리라고 하네요. 샌프란시스코도 노숙자가 엄청나게 많고 LA는 뭐 미국 내에서 가장 많죠. 날씨가 워낙 좋다 보니까. 어쨌든 LA시에서는 이 encampment 하는 그 텐트를 쳐가지고 노숙을 하는 그런 것을 모두 철거를 하는 그런 법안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철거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뉴스를 한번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서 또 끔찍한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어느 한 여성이 강아지를 데리고 이제 목줄을 해가지고 바트, 샌프란시스코에서 돌아다니는 기차를 바트라고 하거든요. 바트를 탔다고 해요. 바트를 탔다가 이제 내려야 돼가지고 내렸는데, 그런데 이 목줄을 하고 있었잖아요. 강아지가 안 내렸다고 합니다. 안 내렸는데 기차가 문이 이렇게 닫혔다고 해요. 닫혔는데 이 여성이 목줄을 이렇게 잡고 자신의 이제 개가 안에 있으니까 기차가 출발하는데 따라갔다고 합니다. 따라가다가 이 기차에 휩쓸려 가지고 트랙으로 빨려 들어가서 사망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 기차 이런 거 탈 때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 이렇게 데리고 다닐 때는 이렇게 공공장소 이런 데서는 웬만하면 이제 강아지를 안고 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뭐 내릴 때도 이제 잘 강아지를 이렇게 먼저 내리게 하든지 그렇게 좀 잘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한번 알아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 혼조세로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혼조세로 출발한 이유는 경기 회복세 둔화, 그리고 증세 있잖아요. 이제 부자 증세에 대한 두려움과 그리고 우려 때문에 미국 주식시장은 혼조세로 지금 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다우존스나 S&P 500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또 플러스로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애플에서 아이폰 13이랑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발표를 하는 그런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저께 유튜브에서 봤는데, 와, 영상이 막 어마무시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이제는 이제 라이브로 무슨 스테이지에 나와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찍어 놓고 이제 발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상이 뭐 퀄리티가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긴 거의 1시간짜리 애플 광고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어제 여러 가지 애플 제품들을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당연히 아이폰이죠. 예, 아이폰 13을 어저께 발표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비판을 했습니다. 예, 아이폰 13은 그냥 아이폰 12에서 옆그레이드다. 예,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그냥 옆그레이드다. 예, 그냥 아이폰 12랑 거의 비슷하게 생기고 카메라만 좀 바뀌고 그냥 성능만 좀 높아지는, 예, A14 프로세스에서 A15 프로세스, 예, 성능이 뭐 대략 한 뭐 50% 올라갔나? 예, 그렇게 얘기하고, 아이폰 12에서 아이폰 13, 예, 뭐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뭐 성능만 높인 옆그레이드다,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예, 그렇게 좀 비판이 많이 나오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이폰 12에서 아이폰 13으로 바꿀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인다라는 그런 뉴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애플은 어제 이렇게 아이폰 이외에도 그 아이패드, 네, 그 저가형 있잖아요. 아이패드도 또다시 이렇게 업그레이드죠. 그것도, 네, 성능을 높인 아이패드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그 아이패드 미니, 네, 아이패드 미니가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많이, 그것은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서 나왔습니다. 네, 무슨 아이패드 에어처럼 똑같이 해가지고 이제 작게 만들어진 걸로 아이패드 미니가 나왔는데, 그런데 가격은 좀 비싸더라고요. 500달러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아이패드 에어가 600달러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이패드 미니는 또 프로세스가 또 새로운 게 들어가가지고 A15이 들어가서 더 빠르긴 합니다. 애플은 요거 제품들을 이제 발표를 함에 있어가지고 잘 이렇게 나눠놔가지고 요것도 매력 있고 요것도 매력 있게 잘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간에 아이패드 미니도 발표를 하고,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7도 그것도 발표를 하고 여러 가지 제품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업그레이드 식이다라는 그런 평판이 많았네요. 그리고 애플의 창업자 워즈니액이 우주 기업 프라이버티어 스페이스를 설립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제는 컴퓨터가 아니라 이제 우주 기업이 미래다라고 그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이제 스페이스 X에 굉장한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스페이스 X가 아마 민간 우주 기업들 중에 가장 앞서 있는 기업으로 그렇게 평가가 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스페이스 X에서는 이제 드디어 민간인들만 태운 우주선을, 유인 우주선을 이제 곧 발사를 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리비안 전기 트럭 자동차 회사에서 트럭 자동차, 픽업 트럭 자동차를 드디어 만들어가지고 첫 번째 픽업 트럭 고객에게 인도를 하는 그 트럭을 출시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드디어 리비안이라는 트럭 전기 회사에서 트럭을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생산 라인에서 계속 트럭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것은 미국 내에서 첫 번째라고 합니다. 전기 트럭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고객한테 정말로 인도가 되는 것은 첫 번째라고 합니다. 포드, GM, 사이버 트럭, 그러니까 테슬라 이 세 개사를 모두 다 제치고 리비안에서 처음 전기 트럭을 만들어서 이제 고객한테 인도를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제가 오늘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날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